모든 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안녕하세요. 안녕. 선한오빠입니다. 저와 같이 영성일기 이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 벌써 구독자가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 와, 정말 한 분 한 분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더 알차고 선한영향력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필승! 병장 박종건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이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필승! 이거 왜 하냐고요? 오늘이 제가 전역한 지 벌써 사 년이 된 해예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이일 날 제가 군대에서 전역을 했습니다. 근데 전역 보고를 이제 하는데요. 어, 저희 동기 중에서 김씨가 없고 제가 제일 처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이라서 전대장님 앞에서 제가 신고합니다. 그걸 했었어요. 그래서 기억이 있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괜찮은가요? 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영상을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전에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은 제가 전역한 날이어서 군대에서 어떤 마음을 가졌고 그 마음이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공군을 갔다 왔기 때문에 이 년 동안 군대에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하는 업무가 부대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파견을 나가서 업무를 했었어요. 그래서 본 부대는 겨울에만 있었어요. 그래서 겨울에만 있었고 파견으로 계속 다른 데 다른 데 다른 데 다녔습니다. 신앙생활 같은 경우에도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교회를 찾아서 다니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성경 말씀 찾아보고 엠피쓰리로 찬양 듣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코로나가 사태가 일어나면서 예배가 제대로 드리지 않고 온라인 예배로 드리는데 아, 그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계시록 일 장 팔 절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보면서 어, 알파와 오메가, 처음부터 나중까지 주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대한민국 남자면 누구나 가는 것이 군대입니다. 저도 군대 갔다 왔어요. 근데 군대 어, 처음에 딱 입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굉장히 시간이 안 가는 거예요. 군대 가시는 분들은 동의할 겁니다. 정말 국방부 시계는 일반 시계보다 한 세 배나 네 배 정도 느린 게 가는 것 같아요. 근데 공군은 일반 뭐 육군보다 삼 개월이 기다 보니까 이 년을 했습니다. 지금은 좀 줄었지만 어쨌든 그 가운데에서 믿음 생활을 하다 보니까 혼자서 누구에게 자기의 신앙을 이제 얘기하면서 서로 나눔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것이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를 가셔야지 우리가 공동체로서 서로의 신앙을 나누고 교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계셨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혼자서 믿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정말 외롭고 두렵고 떨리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믿음이 떨어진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 가운데에서 전 상황들이 지금 와서 살펴봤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어려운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그 자리를 찬양과 말씀을 듣는 자리로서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린다는 그 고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알파라는 뜻은 처음이고 오메가라는 뜻은 나중이라는 뜻인데요. 처음과 끝을 다 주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고백할 때에 모든 것이 다 주님께서 계획하시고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다 인정하시고 어제도 있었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동행하시고 같이 아파하시고 동행하시고 교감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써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이제 다시 이 세상이 끝날 때 재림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종말론적으로 바라볼 때에 그냥 이 세상은 나 모르고 그냥 하늘나라 갈 준비한다고 다 처분하고 산으로 들어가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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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신앙생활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매일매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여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군대에서 그 가운데에서 어렵고 그런 감정들이 있었지만 가운데에서 저와 함께 아파하시고 공감하시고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무사히 전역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늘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영상에 올 것이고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